점촌 전통시장 인터뷰에서 추천받았던 곳,
한우리 식당 닭도 하고 이제 그 돼지찌개도 하고.
경북 친구들도 다녀왔습니다. 이미 여러 번 티비에도 나온 문경 대표 맛집이죠. 광부의 고단함을 달래줬다는 문경 향토 음식 족살찌개.
버섯 떡도 있고요. 맛있겠다. 아, 아 감사합니다.
금방
사장님 여기다가 사리도 넣어서 먹어요?
예. 하나 드릴까?
어, 여기 메뉴판에 안 적혀 있어서.
네, 그냥 우리는 말랑 사리 그냥 서비스도 드리고.
아, 그래요?
밥도 추가하고 서비스도 드리고.
얼큰한 국물에 라면사리 서비스, 공깃밥 추가까지 무료라 더욱 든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별미 광부 도시락, 흔들어 먹는 재미까지 더해져 추억의 맛 그대로 느낄 수 있답니다.
우와. 음.
넓은 공간, 정갈한 반찬, 한우리 식당에서 든든한 한 끼 어떠실까요?
방송에 좀 많이 나왔던데.
케이비에스에서 피디님이 와서 드시더니 촬영 성공식당 가지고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